통일 시대를 열어갑니다. 한민족 방송 통일전망대가 하나된 한반도를 그려봅니다. 김준석 앵커의 진행입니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은 통일 리포트로 시작합니다. 통일의 실상을 제대로 이해하면서 어떻게 통일을 준비해 나가야 할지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중앙대학교 신창민 교수님 오늘도 나와주셨습니다. 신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통일 비용을 줄이고 통일로부터 얻은 경제적 이득을 높이기 위한 정책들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남북 간의 소득 격차가 너무 크지 않습니까?
네.
어느 정도로 보고 계십니까?
지금 알려져 있기로는 전체적인 경제 규모로 봐서는 북쪽은 남쪽에 한 40분의 1 정도.
네.
그리고 이제 1인당으로 보게 되면은 한 20대 1 정도로 되어 있는 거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에 저쪽에 상태가 열악하기 때문에 과연 20분의 1 정도로 되느냐 이런 말들이 나오는 정도입니다.
네.
예.
그러면 통일의 경제적인 전제 조건은 무엇일까?
예.
지금 말씀하신 그런 경제적인 격차를 줄인 다음에 통일 국가의 틀로 통합해 나가야 하지 않을까, 이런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런 사전적인 구도를 우리가 정립해 놓지 않고 무조건 그냥 통일됐다고 합쳐버린다고 한다면은 그 혼란을 우리가 극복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네. 그 기간은 어느 정도로 잡고 계십니까?
제가 그래서 어느 정도가 제일 좋겠는가 이제 시뮬레이션을 해봤는데 그 기간을 몇 년으로 하는 게 좋겠는가 이렇게 봤을 때 10년보다 더 길게도 해봤고 더 짧게도 해봤는데 역시 우리 형편으로 봐서는 10년이 적당하겠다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네.
그 이유는 10년보다 짧으면은 우리가 그만큼 매년 해야 되는 그 부담이 너무 크고, 그리고 10년보다 길면은 그 긴 데 따라 들어오는 이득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10년이 적절하다 이런 결론을 얻었는데, 이 최근에 이 통일이 된다고 한다면은 남북 간의 경제 안에서만은 분리해서 진행해야 된다는 게 KDI에서 이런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아.
저는 이게 한 20여 년 전서부터 이 길밖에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데, 이제 이걸 심층적으로 하게 되면은 결국은 같은 결론에 이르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조금 더 나가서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느 기간이 좋겠는가를 더 연구해 보면은 결국 거기서도 10년이 적절하다 이렇게 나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다른 분야에서는 제도와 체계를 단일화하는 것이 필요하지만은 경제는 북측 지역을 일정 기간 별도로 분리 관리해야 되지 않겠느냐, 뭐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10년 동안 북측의 1인당 GDP가 남측과 비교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것인가?
예. 예. 예, 그거는 이제 우리가, 목표를 세우고 하기에 이제 따라서 달라지는 걸 텐데요.
예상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남측 소득의 한 절반 정도가 적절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봤습니다. 그거는 그냥 막연히 그런 게 아니고, 그 선례가 있는 게 남한에서, 1990년대 초반에 경기도하고 충청남도하고의 1인당 소득 수준이, 50%만큼 돼 있는 그런 상태가 일시적으로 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일시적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건 사회적인 혼란 없이 그냥 넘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물론 저쪽의 소득 수준을 남쪽 소득 수준만큼 완전히 올려놓고 하면 좋죠.
네.
좋겠지만 그만큼 힘이 더 드는데, 근데 이걸 적절하게 본다고 한다면 우리가 이걸 해나갈 수 있는 그런 범위 안에서 볼 때 역시 한 절반 정도 해놓고 난다면은 완전히 혼합을 하더라도 그렇더라도 우리가 해결을 해나갈 수 있다. 이렇게 봤습니다.
네.
예.
뭐 일반적으로 생각을 해도 다 똑같은 생각이겠습니다만은 일정 기간 남측에서 북한 측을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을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 좀 구체적으로 얘기하자면은 남측 주민들이 낸 세금으로 북한 측 주민들이 생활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야 되지 않겠느냐.
예, 예. 예. 예.
이것 아닐까요?
이렇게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지요.
아, 네.
뭐냐 하면은 우리가 북측 주민들이 이제 생활 상태가 지금 워낙에 열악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생산에 필요한 그 자본, 실물 자본하고 그리고 그 기술을 전수해 주는 거로 해서 스스로 일어나도록 이렇게 해주는 가운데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같이 혼합하는 이런 식으로 가야 처음서부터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 하는 식으로 이 독일식으로 해나가게 되면은 그러면 우리가 그걸 감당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네. 네. 독일식이 그렇게 갔었던가요?
그렇게 간 거죠. 그러니까 엄청난 그 통일 비용이 드니까는 뭐 죽네 사네 하면서 그러면서 지금까지 한 30년 버티고 있는 건데, 예, 그런데 우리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10년 동안만 우리가 잘 관리를 하면은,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그런 혼란 없이 잘 해나갈 수가 있는데, 이 분리 관리라고 하는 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은, 예, 그러면은 그렇게 안 하면은 어떤 문제점이 있고, 그렇게 했을 때 어떤 이점이 있는가, 요걸 간략하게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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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우선, 이렇게 남북을 분리해서 관리하지 않을 때는 어떤 큰 문제점이 있느냐 하면 쉽게 말씀드려서 이 통일 비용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음.
쉽게 우리가 금방 느끼는 거가 통일이 됐을 때 한 2천여만 명의 생활보호 대상자를 우리가 살게 해줘야 된다면은 그걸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네. 어허.
우선 하나만 보더라도. 그러니까 스스로 일어나도록 만들어주는, 우리가 도와주는 이런 식으로 가야 되고, 그리고 또 같은 종류의 일을 하면서 확 혼합시켜 놓고 같은 임금을 준다. 이렇게 놓으면은 외형적으로는 같게 보이지만은 사실은 그 생산성이 떨어지는 사람을 같은 임금을 주게 되면은 그러면은 나중에 그 제품은 단가는 높은데 품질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럼 그거 팔리질 않는다고요. 팔리지 않으면은 결국은 그 공장은 문을 닫아야 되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이런 부작용이 많고, 그리고 독일의 경우에는 이걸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혼합시켰기 때문에 지금 한 30년 가면서 안 끝나는 건데, 우리 경우에는 40년이 걸릴지 50년이 걸릴지 모르는 겁니다.
네. 네.
독일은 아니, 난데도 그런데, 그러면 우린 체계적으로 해서 그래서 이제 이걸 해나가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분리관리를 하게 되면은 이점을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면, 우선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들을 같이 집단적으로 재훈련을 시켜야, 그래야 효율적이 되는 거지.
네.
똑같은 얘기를 100사람, 1000사람한테 다 똑같이 하면서 하면 이 비효율성, 이거 가지고서는 너무 힘든 거고, 그리고 지금 남북한의 경제가 천양지차로 다르게 돼 있는데 이거를 같이 놓고 같이 해결해 나갈 수가 없는 게, 저쪽은 저쪽대로 급속하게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는 계획경제로 가야 됩니다.
네.
그럼 남쪽에는 자유경제로 돼 있으면서 북쪽은 계획경제로 갈 수밖에 없는데 이걸 섞어놓고는 이게 불가능한 거죠.
네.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남북의 그 경제 사정이 다르기 때문에 북쪽은 북쪽대로 할 때 재정정책하고 금융정책을 따로 해야 되는데 같은 정책을 쓰면 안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똑같이 한다.
네.
남쪽하고 북쪽하고 사정이 다른데 똑같이 해놓는다 그러면 이게 서로 엉켜서 엉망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따로따로 해줘야 되고, 이런 틀에서 본다고 한다면 북측을 따로 급속하게 계획경제의 틀 속에서 빨리 성장을 시키려면 이게 분리하지 않고서는 도저히 불가능하다.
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분리 관리를 하지 않으면 상당한 사회 문제도 불러일으킬 수 있다.
그렇습니다.
이런 측면이고 독일처럼 부작용을 우리는 안아서는 안 된다.
아, 예, 예, 예.
그런 말씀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독일 통일 후에 한 보름간 독일을 취재했습니다만 구동독 지역 주민들이 왜 자신들이 일을 해야 되느냐 이해를 선뜻 못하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예, 예.
불평을 하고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만은 바로 그 교수님이 말씀하신 그런 부분과 네.
예. 그렇죠. 그런 게 좀 복합적으로 우리가 같이 해결해 나가야지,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남북 분리 관리가 가능할까? 이 부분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우선, 일을 보면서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일을 되게 만들 수가 없습니다.
네.
이거는 사실은 이만큼 꼭 해야 되는, 그래야지만 우리가 같이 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꼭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는 이런 결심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길이 보이는 거죠. 뭐냐면은 그 사람들이 자기 고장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유인책을 만들어주고, 그게 뭐냐면 결국은 자기 고장에서 지금 이쪽에서 대대적인 실물 자본이 투입이 되면서 일자리가 많이 생기는데 엉뚱한데 모르는데 가가지고 헤매고 다닐 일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자기 고장에서 일을 할 수 있도록 이게 유인해드리는, 끌어들이는 이런 힘이 있는 거고, 또 하나는 그 사람들은 해방 이후에 지금까지 한 번도 자기 의사로 어디 마음대로 이사해보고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한 10년만 더 그렇게 하자 이거죠. 그것도 누구 다른 사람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을 위해서. 그리고 거기에다가 하나 더 붙여서는 이제 배급이 필요할 경우에 자기 고장, 그 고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경우에 그 배급을 받는다.
그렇습니다.
엉뚱한 데로 가게 되면 안 나온다라고 하면 이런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준비를 하면서 또 이쪽에서 이제 통일이 되는 과정에서는 행정안전부에서 어떻게 이 주민들하고 같이 해나갈 건가를 미리미리 대비하면서 가면은 이걸 해나갈 수가 있는데, 예, 근데 이걸 안 해놓으면은 그러면 이제 아주 큰 문제가 되고 우리가 그냥 그걸 끌어안고서 이제 혼란 속에 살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은 북한 주민들이 스스로 일어설 수 있도록 우리가 도와줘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중앙대학교 신창민 교수였습니다. 신창민 교수님 말씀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